코로나 이전까지 교회에서 유치부 교사로 봉사하던 저는 코로나 이후 회사가 바빠지고 육체적 피곤함으로 봉사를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는 것만큼은 게을리하지 않았고 셀 모임에도 참여하여 제 딴에는 나름 모범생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제자훈련도 확신반까지 수료했던 적이 있기에 이 과정은 다시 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와 목사님이 주시는 양식을 받아먹기만 하다 보니 믿음의 성장이 더디었던 것 같습니다. 새가족 공부를 들으며 이전에 배웠던 내용을 상기시키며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나를 귀하게 만드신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난 간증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예수님을 닮아가는 훈련을 통해 성장하고자 합니다. 목사님이 새가족 공부 시간에 제자 훈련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확신반도 들어보려고 합니다. 초등학교는 졸업해야죠. 그리고 새가족 공부를 다시 들으니 제가 내려놓았던 봉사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군요. 작은 봉사부터 다시 교회를, 예수님을, 목사님을 섬겨보려고 합니다.